시험을 좋아하는 학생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시험을 보지 않으면 그 학생은 자기 학업에 있어서의 성취나 진보를 확인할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학생들과 뗄래야 뗄 수 없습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시험 중에 하나가 수능입니다. 그래서 그 수능 날에는 비행기도 잠시 쉬어가고 출근도 늦게 하고 온 나라에 비상이 걸립니다. 전에 수능 기도회 때 이렇게 기도하라고 이야기한 적이 있습니다. 찍어도 맞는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자녀들을 위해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그랬습니다. 좀 황당했지만 그래도 잘 모르니까 찍어서라도 맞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렇게 기도하고, 기도 제목을 하고서 기도하고 난 이후에 한 일주일인가 지났는데 한 권사님이 저와 저를 찾아와서 그러더라고요. 목사님 감사합니다. 왜요? 그랬더니 우리 딸이요 찍어서 맞았어요. 많이 찍어서 다 맞았으면 좋으련만 많이 찍어서 그래도 한 문제가 두 문제 맞았는데 그거 맞았다고 정말 좋아하시더라고요. 어쨌든 저쨌든 시험에 찍어서라도 한 문제라도 더 맞았으니 더 좋은 것 같습니다. 학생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에게서 시험이라고 하는 것 참 싫습니다. 왜요? 힘들기 때문입니다. 운전면허를 따기 위해서도 시험을 봐야 하고 또 이것저것 취직을 하기 위해서도 면접과 입사시험 많은 것들을 보아야만 합니다. 그런데 믿음 생활하는데도 시험이 있습니다. 오늘 믿음의 시험이 있다라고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야고보 사도는 우리에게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거든 기쁘게 여기라 라고 권면합니다. 왜 이렇게 권면할까요? 야고보 사도가 활동하던 시기는 초대교회의 시기입니다. 특별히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하나였던 스데반이 순교하고 난 이후에 유대교인들이 이 그리스도인들을 박해하기 시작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로마 제국 곳곳으로 뿔뿔이 흩어져서 숨고 도망하면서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디아스포라, 떨어져 있는 믿음의 공동체들을 이곳저곳에 형, 형성하면서 신앙생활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유대교인들이 자신들을 박해하는 외부의 압력과 그리고 내부적으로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긴 믿는데 체계적으로 신앙교육을 받지 못하다 보니 결국 과거의 습관대로 내가 예전에 율법을 중요시하게 생각했던 그 과거의 모습대로 살아가다 보니 행함과 진실함이 아니라 그저 형식적인 껍데기만 남은 그런 신앙생활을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시험을 만나고 이단의 꾀임에 빠지면 그대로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안타까운 상황이 지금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사도는 그러한 안타까운 상황들을 바라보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흩어져 있는 열두 지파에게 문안하노라. 즉 이곳저곳에 흩어져 있는 모든 유대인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내가 문안하면서 기도하면서 여러분들의 평안을 기도하고 있다. 그런데 평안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 견고히 서기를 나는 소망합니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오늘 친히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특별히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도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험을 만났을 때 기뻐할 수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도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라고 너희가 기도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시험을, 그 시련을 피해갈 수 있으면, 그리고 내가 스스로 잘못 선택해서 그러한 어려움에 빠지지 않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시험 당하는 가운데에 시련이 내게 다가오는 동안에 우리가 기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첫 번째로 내가 누구인지 나의 정체성에 대하여 올바르게 알아야 합니다. 일 절의 야고보 사도는 자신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종 야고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야고보 사도는 예수님의 형제, 즉 예수님의 동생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의 공생애 동안에 예수님께서 많은 사역들을 행하시고 말씀을 전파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형제들은 예수님을 처음부터 믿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실 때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집에 가자고, 더 이상 밖으로 떠돌지 말자고 그 형제들이 찾아왔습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고 그 형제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내 형제요 자매다라고, 내 가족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야고보와 그 형제들이 처음에 예수님을 불신했던 그 사건에 대해서 요한복음 칠 장 오 절에 보게 되면 이는 그 형제들이라도 예수님을 믿지 아니함이로라 라고 증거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가족 중에 믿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 너무 낙심하지 마십시오. 예수님의 형제들도 예수님의 가족들도 처음에 예수님을 믿지 아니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삶이 달라졌던 것들을 여러분께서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소망을 갖고 하나님, 예수님의 형제들, 가족들이 모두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구원자라고 고백했던 것처럼 우리 가족에게도 이러한 구원의 은총을 허락해 주십시오. 여러분 계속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런데 이 야고보가 예수님을 향해 나의 주인이시요 나는 종이다라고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형님이 아니라 나의 구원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나의 절대적인 순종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일 장 십구 절에 주의 형제 야고보를 언급합니다. 그리고 나서 갈라디아서 이 장 구 절에 기둥같이 여기는 야고보와 게바와 요한이라고 이야기하면서 이 초대 예루살렘 교회의 중심 인물로 이 야고보가 서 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저 전에는 예수님을 내 육신의 형님인데 그 형님이 가정을 돌보지 않고 돌아다니는 것에 대하여 불평하며 불신하며 원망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강림하고 난 이후에 야고보가 변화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 시대적 상황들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누구나 다 시련과 어려움을 당하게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기 때문에 시험 당하는 것은 당연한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면 당연히 어려움을 당할 것이다 라고 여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의 사람은 시험과 시련을 당한다라고 야고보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왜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말합니까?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 하나님의 자녀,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세상으로부터 사단으로부터 시련과 고통과 아픔을 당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시련당하고 시험당하고 고통당하는 것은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것을 증거하는 것이기 때문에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세상이 나를 미워하고 사단이 나를 힘들게 할 때 여러분 기뻐하십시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이렇게 나를 못 살게 구는구나. 그래, 못 살게 굴어봐라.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떠나나. 나는 더 하나님을 사랑한다. 라고 하는 굳센 믿음으로 여러분 기뻐하시고 하나님 앞에 견고히 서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러한 시험과 고통과 환난을 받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삼 절에 보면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을 믿는 믿음 때문에 받는 시련과 고통과 아픔은 인내를 만들어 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것을 안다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이미 경험하고 지금 시험과 고통 가운데에 아파하고 있을 때에 나는 하나님의 것이다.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요 천국 백성이다라고 하는 분명한 자신감, 내 정체에 대한 확신을 갖고 기뻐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기쁨 가운데에 인내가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힘들지만 운동을 하면 할수록 어떻게 됩니까? 근육이 생기고 근력이 생기고 몸이 건강해집니다. 그러므로 시련과 고통과 아픔과 환난이 올 때에 내가 그것을 견디고 이겨내고 끝까지 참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내 안에 믿음의 근육과 근력이 생겨나서 어떤 고통과 환난이 와도 이겨낼 수 있는 든든함이, 믿음이 내 안에 있는 평안함이 가득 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스프링을 잘 알 것입니다. 누르면 누를수록 어떻게 됩니까? 굉장히 작아집니다. 그러나 그 작아진 것을 손을 놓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더 힘차게 튕겨 올라가게 됩니다. 세상과 사단이 여러 가지 시험으로 여러분을 짓누르고 있습니까? 여러분, 누르고 눌릴 그때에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내가 눌리지만 하나님께서 이 어려움으로 나를 해방시켜 주시고 자유하게 해주시면 그 스프링이 튕겨나가는 것처럼 내 안에 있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은혜가 더욱더 폭발적으로 넘쳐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 내가 속해 있는 교회 공동체가, 내 가족의 직장이, 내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채워 주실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험은 여러 가지 시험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저것 한 가지에만 오는 것이 아니라 내 온 몸, 내 온 마음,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모든 삶의 영역에서 모든 어려움과 시험을 줌으로 말미암아 내가 영육간에 온전하게 건강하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골고루 나를 훈련시켜 주시고 나를 더욱더 건강하게 만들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나에게 지금 시험과 고통과 아픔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낙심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기뻐하십시오. 그러면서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사단아, 고맙다. 네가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걸 알고 나를 힘들게 하지만 나는 넘어지지 않는다. 내 덕분에 나는 인내를 배우고 내 영적인 근육과 근력이 더욱더 강해져서 하나님 앞에서 내게 맡겨주신 일들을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다. 내가 나를 영육간에 강건하게 만들어주는구나. 고맙다. 나는 절대로 너에게 지지 않는다. 포기하지 않는다. 낙심하지 않는다. 오히려 고맙다라고 사단을 향하여, 나를 힘들게 하는 세상을 향하여 여러분 담대하게 선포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안함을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을 더욱더 강건하게 하시고 건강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크신 사랑과 은혜로 채워주시고 함께해 주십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삼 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이를 순산하기 위하여 그 어머니가 얼마나 고통받고 힘들어 합니까? 그런데 그 해산의 고통이 지나고 나면 귀한 자녀를 품에 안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믿음의 시련을 견디고 나면, 그 고통을 지나고 나면 인내가 나와 함께하여 더욱더 견고하게 하나님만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인내라고 하는 것 결코 쉽게 생기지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당연하게 생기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인내는 시련 앞에서, 고통 앞에서 말씀으로 성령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 시련을, 시험을, 고통을 이기길 원합니다. 나로 하여금 지치지 않게 하시고 강건하게 하시고 포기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몸부림치며 기도하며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내게 인내를 주시고 나를 힘있게 하시고 내 속사람이 점점 강해지도록 하나님께서 채워주십니다. 여러분, 낙심하지 마십시오. 절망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도 예수님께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나를 위해 기도하고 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면서 하나님, 내가 이겨내겠습니다. 내가 인내를 얻겠습니다라고 여러분들이 선포하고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인내를 이루기까지, 인내를 온전히 완성하기까지 우리가 최선을 다하고 힘을 쓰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어떤 은혜를 주시느냐? 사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나로 하여금 내 삶의 지경의 모든 것들을 바꾸고 가시고 내 안에 있는 속사람을 더욱더 강건하게 만들어 가시고 변화시켜 주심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감사하게 하시고 내 삶의 모든 지경 가운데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하나 구비시켜 주십니다. 필요한 것들을 하나하나 채워 주십니다. 그리하여 부족함이 없도록, 감사함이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십니다. 다윗과 영원한 언약을 세우신 하나님께서 다윗의 후손에게 주실 복에 대하여 사무엘하 이십삼 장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사 만사에 구비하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나의 모든 구원과 나의 모든 소원을 어찌 이루지 아니하시랴라고 다윗은 고백합니다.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을 세우셔서 그 믿음으로 주님을 믿고 나아갈 때에, 헌신할 때에 하나님께서 만사에 구비하게 하시고 견고하게 하시니 내 모든 소원과 구원을 이루어 주실 것을 다윗은 확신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영원한 언약을 세워주셨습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라고. 그러므로 여러분 그 영원한 약속 가운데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고 인내로서 견고하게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내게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시고 모든 구원과 은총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승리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축복의 사람으로 새롭게 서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믿음 안에서 인내를 갖고 끝까지 달려나가야 합니다. 이러한 시련을 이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합니까? 지혜가 필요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이 상황 때문에, 환경 때문에, 사람 때문에 힘들어하고 낙심하고 절망하지 않도록 이 시대를, 세상을, 그리고 내가 처해, 처한 상황이 어떤지 바로 깨달을 수 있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올바르게 판단하고 말하고 행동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를 얻기 위하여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내가 아무리 힘을 내어 이 모든 것들을 이기려고 할지라도 나는 연약해서 부족해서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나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도우심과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그 시험과 환난 가운데에 그것을 이겨낼 방법을 몰라서 낙심하고 절망하고 포기하느냐? 그때에 내가 어리석음을, 연약함을 기억하고 지혜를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무엇라고 소개합니까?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분, 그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후히 주신다는 것은 아무런 조건 없이 그 구하는 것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꾸짖지 아니하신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어떤 기도를 드릴지라도 하나님께서 그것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내가 잘못 구해도 모든 것들을 용납하시고 너그럽게 받아주십니다. 그래, 내가 이것을 제대로 몰라서 이렇게 간구했지만 내가 너를 잘 안다. 그러니 우리가 잘못 구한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고치셔서 좋은 것들로 우리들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사람들은 너는 왜 그 정도밖에 안 되냐라고 손가락질하며 비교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나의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에 언제든지 너그럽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인정하고 맡기고 순종하면서 따라가면 내 삶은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주님의 은혜 안에서 지혜 안에서 살아가게 됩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힘입어 살아가는 동안 내가 잘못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내가 어떤 것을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지 하나하나 깨닫게 됩니다. 나는 지혜의 사람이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써 주어지는 지혜와 지식과 삶의 경륜과 여유, 능력을 우리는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 혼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능력으로, 지혜와 명철과 통찰력으로 이 세상의 이치를 꿰뚫어 보면서 그 세상 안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보고 순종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시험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이것이 나를 넘어뜨리려고 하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님께서 나를 더욱더 건강하게 하고 성장하기 위한 것인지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 알고 바르고 정직하게 성실하게 살아갑니다. 그러므로 내 삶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이웃에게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면서 하나님의 구원의 축복을 전파하는 생명의 전파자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위기 상황입니다. 어려움의 상황입니다. 시험과 시련이 언제 우리들에게 닥쳐올지 알 수 없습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지혜를 간구해야 합니다. 어제 교회에 있는데 목사님을 만나고 싶다고 두 사람이 찾아왔다고 와서 내려가서 만났습니다. 이야기를 하다 보니 뭔가 이상합니다. 정확하게 무엇 때문에 오셨는지, 소속이 어딘지 이야기를 하자 당당하게 신천지 교회에서 왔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이야기할 수 없으니까 가시라고. 그런데 머뭇머뭇하길래 한 번 더 이야기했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신천지 교인이 기존 교인을 만나서 이야기를 하게 되면 그 신천지 교인에 대해서 여러분 가만두겠습니까? 그리고 신천지 교인을 만나서 목사가 개종하기 위해서 교리교육이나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시키면 그 사람을 가만히 두겠습니까? 가만히 두지 않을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교단은, 우리 교회는 신천지를 이단으로 정했기 때문에 이야기하는 것 곤란합니다. 그러면서 만약에 여러분들이 가서 내가 파평교회 목사님 만나서 이야기하고 왔다라고 떠들면 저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목사로서 이단 사람과 이야기하는 것 덕스럽지 못합니다. 교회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므로 가십시오. 여러분, 전에는 감추고 속였는데 지금은 이렇게 당당하게 교회를 찾아옵니다. 지금도 한 달에 한 번씩 우편물이 매, 매달 날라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여러분, 언제 어떻게 누구를 만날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험과 시련 속에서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온전히 지킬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께 지혜를 구해야 합니다. 고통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절망하지 말고 낙심하지 말고 더욱더 인내를 이루도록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 더 바싹 붙어서 마치 그 엄마를 딱 달라보이는 아이를 껌딱지라고 부르는 것처럼 나는 하나님의 껌딱지라고 여러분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붙어서 떨어지지 말아야 합니다. 이외에 얼마나 많은 사건과 사고들 속에서, 그리고 윤리적인 도덕적인 많은 것들이 무너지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있는 그 뉴스와 기사를 볼 때마다 이 세상이 참으로 힘들고 어렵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어떠한 시련과 환난이 내게 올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것들을 이겨낼 수 있는 지혜는 오직 하나님께로부터만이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에만이 우리가 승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어려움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시험과 시련을 넘어설 수 있는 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시고 바라보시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오직 하나님만이 나를 승리하게 하시고 인내 가운데에 모든 것들을 완전하게 구비하여 승리하도록 함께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기도와 간구로 시련을 이겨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풍성함과 은혜 가운데에 날마다 살아가시는 우리 파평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